오늘 같이 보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50편 22절로 23절 말씀입니다. 다 찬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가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저는 최근에 하나님이 이 세상과 사람을 창조한 이유에 대해서 많이 생각해보고 설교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즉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창조했는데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창조하고 사람들에게 원하는 것들이 있지 않을까 하는 것에 관해서도 관심이 생겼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라고 하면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보면서 아주 직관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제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하라고 명령하신 대표적인 것은 소위 문화명령이라고 하는 창세기 1장 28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라, 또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는 명령을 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주신 제 첫 번째 창조의 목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외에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제사를 드릴 것을 명령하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레위기 1장 1절로 3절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려거든 가축 중에서 소나 양으로 예물을 드릴지니라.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라고 말하면서 이어지는 말씀에서 계속해서 제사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모세를 통해서 제사를 드릴 것을 말씀하시고 구체적으로 어떤 제사를 드리고 어떻게 제사를 드려야 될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제사는 이곳 말고도 성경에서 아주 많은 곳에서 나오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떤 제사를 언제 어떻게 드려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제사에 관한 것은 모세 율법 이전에도 있었습니다. 인류의 제2세대라고 할 수 있는 가인과 아벨의 기사에서도 나타납니다. 성경은 가인과 아벨에 대해서 다른 언급은 거의 하지 않고 이들이 제사를 드렸다라고 말합니다. 이들이 어떻게 해서 제사 드릴 생각을 했는지는 모르지만 가인과 아벨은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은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시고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볼 때 하나님께서 제사를 인정하셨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이런 제사를 드리는 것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지 않았을까 하는 것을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벨의 제사를 받으심으로 그 제사가 하나님 앞에 전해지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 받아들여진 것임을 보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이후로 이 제사는 모세율법이 제정되기 이전에도 여러 번 성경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창세기 8장 20절 말씀 보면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창세기 12장 7절에서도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제사를 드릴 것을 명령하시고 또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은 사람을 만나고 사람과 교제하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이 제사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의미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사는 우리 사람들에게 아주 중요하고 큰 의미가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제사라는 것이 과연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일까요? 모세의 5가지 제사를 통해서 이 제사가 가지고 있는 의미에 대해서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구약 성경의 5가지 제사는 첫 번째로 태워드린다는 의미를 가진 번제가 있습니다. 이 번제의 목적과 의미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 또 헌신과 봉사를 다짐할 때 드리는 제사입니다. 또 곡물로 드리는 소제가 있습니다. 이 제사의 목적은 은혜에 감사하고 충성을 다짐하며 자기의 소유의 전체가 하나님의 것임을 인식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또 화목제도 있습니다. 말 그대로 화목하게 하기 위한 제사라는 것입니다. 이 제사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화평을 위한 제사입니다. 또 죄사함을 받는다라는 뜻을 가진 속죄제가 있습니다. 이것은 죄사함과 그 죄로 인해 하나님과 단락된 관계를 회복하는 그런 제사입니다. 또 속건제라는 제사가 있습니다. 죄책감과 허물을 씻기 위한 제사라는 뜻인데 하나님의 성물을 범하거나 계명을 어겼을 때 또 이웃들에게 손해를 끼쳤을 때 드리는 제사입니다. 이렇게 제사의 의미를 정리해보면 대부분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 또 죄를 씻는 의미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사들은 대부분 동물을 잡아 죽이고 그 피를 흘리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대속의 십자가의 피 흘림과 연관되어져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하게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은 이 제사는 죄를 지은 사람이 하나님과 만나기 위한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죄를 짓기 전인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제사를 드렸다는 얘기가 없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후에 가인과 아벨이 제사를 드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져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해서 죽어주시고 난 다음에 그 이후로는 우리는 제사를 드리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에 죄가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사라는 의식을 통해서 죄를 씻고 화목하게 되기 위해서 그런 하나님과 만나는 제사를 드리게 된 것입니다. 로마서 3장 25절에서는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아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움을 나타내려 하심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기 때문에 도대체 그 범죄한 이 사람들과 만날 수 없는 그런 상태에 있었는데 예수님을 화목제물로 보내셔서 우리의 죄들을 씻어주시고 하나님께서 그걸 간과해 주심으로 사람들을 만나고 교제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사람들은 어린 양을 대신해서 어린 양이나 소나 염소나 이런 곡식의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속죄하고 하나님과 화목하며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또 하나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죄를 지은 인간들이 늘 하나님을 만나러 오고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이 제사를 통해서 어린 양이나 동물들에게 자기의 죄를 짊어지우고 그래서 속죄하기를 원하시고 그래서 속죄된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나러 오는 것, 그것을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 시편 50편 22절로 23절 말씀을 다시 읽어보면 하나님을 잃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것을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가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사는 것이 아니라 제사를 통해서라도 하나님께 나아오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에는 우리는 제사를 드리지 않습니다. 앞에 말한 것처럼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영원한 화목제물이 되어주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어주셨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씻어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그런 동물을 죽이는 그런 제사를 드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에게는 그 제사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고 하나님의 요구가 있음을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가 동물을 잡아서 제사를 드리지 않지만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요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1절로 2절에서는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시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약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동물 제사를 드리지 않지만 우리 자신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산 제물로 드려야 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영적 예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몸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제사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의무이고 이것이 영적 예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제사는 우리의 죄를 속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행위입니다. 이것은 곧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존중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제사의 원리와 이런 제사를 주신 하나님의 뜻은 지금 이 시간에도 이 시대에도 똑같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러 오기를 원하고 계시고 하나님을 존중하며 하나님을 존경하며 살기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로마서 12장 2절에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너희는 이 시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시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영적 예배이고 그것이 제사라는 것입니다. 시편 50편 23절 말씀을 다시 읽어보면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몸을 산제물로 드리면, 즉 다시 말해서 우리가 이 시대를 본받지 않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면서 살아간다면 그것이 감사로 드리는 제사가 되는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그 행위를 옳게 보셔서 하나님의 구원을 우리에게 보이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제사를 원하고 계십니다. 동물 제사를 드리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씻고, 다시 말해서 이 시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삶의 제사를 우리에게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지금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제사를 원하고 계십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오기를 원하시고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깨끗한 삶으로 변화된 삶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며 살기를 원하시고 그런 삶을 살라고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 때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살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와 기쁨과 많은 복들을 내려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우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드리며 영적 예배를 드림으로 큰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는 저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